안녕하십니까, 행복창조입니다. 지금 미국 시장이 강보합으로 지금 계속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시장은 지금 야간 시장을 보시면 331, 즉 330에서 332.5 이 사이에 지금 유지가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 여기 보시면 뉴욕도 이제 기술주 위주로 지금 상승을 견인하고 있다. 이렇게 됩니다. 중요한 거는 지금 이 야간 옵션 시간 보시면 행사가 330에 5.5 싸움이 치열하구나. 우리가 이렇게 판단할 수 있는 거죠. 그죠? 결국 내일, 그러니까 오늘 아침에 장이 시작이 되면 이 5.5 싸움에서 이기는 쪽으로 간다. 이렇게 판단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선물은 선물 330을 지지를 하느냐, 330을 지지를 하면 기본적으로 335까지 일단 열어두고 장을 보는 거고, 330이 깨지면 325, 요거 지지, 이것이 일단은 밴드상 안에서 움직이는 거라고 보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335를 넘어가면 최고 340까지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투자자 포지션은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이 누적을 이렇게 보시면 딱 형성되어 있습니다. 332.5 요 자리 332, 335 요 사이에서 끝이 난다면 요렇게 양쪽에 다 이익을 나는 그런 구조입니다. 하지만 실질적으로 차트를 보면 요로서 요까지, 즉 330에서 340 사이까지 충분히 열려 있기 때문에 중요한 거는 여기서 더 슈팅이 나온다면 335다. 이렇게 판단을 하시는 것이 좀 더 객관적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 332. 그래서 335를 넘어가느냐 안 넘어가느냐 중요하고, 오늘장 시작되는 거는 일단 선물 330과 332.5 이 사이에서 시작이 될 거니까 넘어가면 따라가는 거고, 요 아래로 깨지면 따라가는 거. 그리고 짧게는 행사가 330에서 콜 332, 3.3을 지지를 하고 위로 가는지 안 가는지, 무너진다면 풋 쪽으로 아주 짧게 단다. 그리고 선물 330 깨지면 같이 따라가는 거, 332.5 뚫고 올라간다면 위로 올라가는 거. 일단 이렇게 아주 짧게 시나리오를 짜서 오늘장을 대응한다. 일단 335까지는 열려 있는 거는 거의 지금 확실시 되고 있는데 오늘 눌릴지 바로 갈지 그거는 오늘 장을 보면 알 수 있게 않겠습니까? 그죠? 예, 오늘도 성공 투자하시고요. 행복창조였습니다.